도착하자마자 잡기 시작했어요. 삼십팔! 와. 와, 힘을 몇 번 쓰는 거야. 와. 야. 이런 거 나와요, 이런 거. 사이즈도 좋고, 와, 손맛도 장난 아니에요. 네 번을, 세 번을 치고 내려가네요. 이제 네 마리. 잘 나와요, 잘 나와. 굉장히 잘 나옵니다. 브룩스 형 막 신났어요, 지금. 저번에 복수인지, 은하철도 구구라는 소리를 들은 뒤에 각성. 참지는 기본. 지금 나오는 수심층은 삼십팔, 사십. 제 수심층은 지금 이제 찾았습니다. 삼십팔. 삼십팔! 나이스, 나이스. 와우, 이 드랙 풀리는 거 보이시죠? 와우. 삼십팔에 넣으면 입질하고 바로바로 올라오고. 음, 여섯 개째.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 사이즈 이런 거. 삼지. 기본이 삼지, 사지급 가까이 되는 것도 올라오고 아주 잘 올라옵니다. 오늘은 고고피싱호. 거체는 양바늘 채비 했고요. 선사에서 판매하는 꽁치 쓰고 있는데, 어우, 사이즈가 크다 그런지 큰 애들이 잘 물어요. 왔다, 왔다. 자, 또 입질하죠. 삼십팔에 들어가니까. 어우, 두 개 다 입질하네. 얘도 입질. 어, 툭툭 치고 막 난리 났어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초지 때. 어, 이럴 때 안 채고 기다렸다가 확, 확실히 가져갈 때 살살 감아서 꼬셔야 돼요. 삼십구! 삼십팔! 또 이렇게 오죠. 저는 삼십팔에 또 히터. 사십! 저 삼십팔, 정군이 삼십구, 브룩스형 사십. 뭐야? 아유, 아유. 와, 힘쓰는 거 봐라. 미쳤다, 미쳤어. 와, 힘쓰는 게 장난이 아닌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피딩입니다, 피딩. 한 마리 올려놓고 미끼를 좀 작게 써볼게. 어? 내려가자마자 이건 무엇이오? 뭔가요? 뭔거 같죠? 거체! 삼십삼! 어, 내려가자마자 물었어. 바로 문다, 바로. 기깔나네, 기깔나. 오늘 내가 다 잡아갈 거야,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어디 갔냐? 어, 한 마리 있어요. 여덟 마리째. 어, 기깔나네요. 어, 두 대는 처음 한번 시도해 본 건데, 해보고 싶어서. 어, 또 왔어, 또 왔어. 그렇지, 삼십팔! 또 왔어, 또 왔어. 갔냐?
넣으면 나와요, 넣으면. 이럴, 이렇게 넣으면 나올 때는 그냥 한 대만 해야 되겠어요? 와우, 힘 봐. 미쳤어, 미쳤어. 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장난 아닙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아우, 힘쓰는 게 장난이 아니네. 와, 계속 올라온다, 계속. 나이스, 나이스. 사이즈, 사이즈. 어? 삼지. 삼지는 충분히 되죠. 이거보다 큰 것도 나와요. 아우, 저번이랑 동점입니다. 첫 갈치때 아홉 마리 하더니 벌써 아홉 마리 했어요. 해냈습니다, 제가. 자, 믿음의 삼십팔로 고고고고. 굉장해요, 지금. 사이즈도 좋고 손맛도 좋고 기깔 납니다, 형님. 막 나와요, 막 나와. 어, 갑자기 또 수광이 된 거야? 그러면 또 전동 하나 또, 또 넣어줘야지. 자, 둘 다 삼십팔에 거치요. 바로 오는데? 거치! 삼십팔! 와, 끌고 갑니다, 끌고 가, 막. 가보자, 가보자. 아, 열 마리째 올라옵니다. 드디어 아홉 수 탈출. 어휴, 힘써, 힘써, 힘써. 어어, 힘써봐, 힘써봐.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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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삼, 이, 일, 빵이에. 올라와라. 유후. Nice shot, nice shot. 또 한 마리 올라왔고요. 열 마리째. 어우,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사이즈 기깔 나죠. 반짝반짝. 이야, 야, 이거는 거의 사지 아닙니까? 사지? 그 정도 뭐. 와, 삼지가 넘어요. 오늘 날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흔들어서 꽉꽉 쿨러 꽉꽉 채워갈게요. 사무장님이 꽁치 강타를 갔어요. <laughs> 조심하십시오. 젊은 사무장님인데 어, 잘생기셨어요. 짜증나게. 미끼가 사이즈가 커서 좀 잘라 쓰고 있는데 어, 잘 물어요. 자, 또 왔죠? 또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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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자, 확 가져가. 니 거야. 너 먹으라고 넣었잖아. 너 확 가져가라고. 안 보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왔고. 아, 얘네가 간을 보네요. 여기도 왔어요.
삼십팔! 한 번 더! 그렇죠. 하늘이가 좋아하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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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도 해보고. 기깔나요, 기깔나. 나이스. 아이, 꼬리 누가 잘라 먹었어? 누구야? 누구야? 너 또 뭐야? 기다려, 기다려. 너 아까 간보내잖아. 기다려. 예, 브룩스 형도 잘하고 왔어? 왔어, 왔어. 삼십팔! 아, 제가 이렇게 또 잘 잡을 줄은 또 몰랐네요. 이런 날이 오게 될 줄이야. 아, 맞죠? 와, 저 쌍거리도 했어요. 맞아? 와, 저 쌍거리 했어요. 쌍거리, 쌍거리. 같이 쌍거리 했어요. 여러분, 쌍바늘 재미로 쌍거리 했습니다. 쌍거리. 야, 이거 뭐, 아, 여유를 갖고 해도 됩니다. 이거 뭐 급하게 할게요. 할 필요 없어요. 시간은 많고 생선이 잘 나오는데 뭐 굳이 그렇게 막, 막 심각하게 바쁘게 막, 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뭐가지 꺾어주고 한 마리 빼주고. 어딨어? 아, 기깔 나네 이거. 이런데 갈치 안 가실 거예요? 고고피싱, 고고피싱호 달리세요. 열여섯 마리째. 브룩스 형이 거치에는 쌍바늘 채비가 좋다 그래갖고 했는데, 와, 기깔 나네요. 브룩스 형 나이스. 감사합니다, 브룩스 형. 아, 또 쌍거리 미쳤어, 형. 형! 사랑해요, 형. 또 쌍거리에요, 여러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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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연타 쌍거리. 이런데 안 오시나요? 예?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막 나와요. 미쳤어, 미쳤어. 아, 얘는 뭐. 삼십팔! 별로 안 나와? 어, 또 쌍거리. 미쳤어, 미쳤어. 이야. 또 쌍거리. 쌍거리 세 번째. 미쳤어, 미쳤어. 미쳤구나, 오늘. 미쳤다리. 춘식이, 어떡한다리. 또 쌍거리. 세 번째 다리. 이제 스물두 마리. 갈치 초보가 오늘 사고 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마리수가 쭉쭉 올라가거든요. 어휴, 들어가자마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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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또 난리 났어. 아, 한 마리 더. 야, 야, 야. 올 거, 올라올 거면 기왕이면 둘이서 올라와라, 야. 귀찮다, 야. <laughs> 야, 두 마리 올라왔니? 이제 올라도 돼? 오케이. 삼십팔! 수심층만 찾으면 된다는 그 기사형의 말이 딱 떠오르더라고. 어, 수심층을 열심히 찾았.
아하, 용가리, 용가리. 제 눈엔 용가리. 나이스, 나이스. 와, 씨알 좋고, 때깔 좋고. 아니, 꼬리 어디 갔어, 너? 자, 또. 어휴, 쟤 또 입질 오네. 입질 와요, 입질 와. 바로바로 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야, 너 온 거니? 야, 요거 또 밀당, 밀당 들어갔습니다, 밀당. 갈치와의 밀당. 재밌습니다. 지금 일 미터 올라왔어요. 아직도 따라오고 있어요, 얘. 올라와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확 덮쳐. 물어봐라. 한 마리가 이 미터 따라오면서 지금 덥석덥석덥석. 아, 얘, 또, 이거 봐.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계속. 무게. 어, 왔다. 막세, 가자! 삼십오! 아, 잘 나옵니다. 잘 나와. 한 번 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우와. 자, 스물네 마리째. 자, 사이즈 좋아요. 삼지. 아, 또 와요, 또 와. 아우, 뭐, 입질은. 가자, 가자, 가자. 삼십팔! 삼십팔에 또 내려갔고요. 얘 올라왔고. 또요? 아, 또 쌍거리! 미쳤어요, 미쳤어. 기다리면 쌍거리. 또 쌍거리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유, 아유. 자, 쌍거리 또 네 번째. 쌍거리만 네 번째 벌써. 보시죠. 아, 쌍거리 네 번째. 사이즈도 좋고, 손맛도 좋고. 어, 미치는 날인가 봅니다. 야, 얘는 진짜 빵 좋다. 야, 보이시나요? 와, 사이즈 기깔나죠? 이런 날도 언제 한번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laughs> 맨날 저 터지고 울기만 하고 아주 그냥 울부짖고. 오늘은 울부짖지 않습니다, 형님. 기쁨의 눈물을 흘릴지언정 울부짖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행복의 눈물을. 꽁치는 선사에서 판매하는 거를 샀죠. 한 통에 만 삼천 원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반으로 쪼개서 잘랐으니까 잘 나옵니다. 고고피싱 동출? 오케이 오케이. 하늘이 고고피싱 동출. 다음 주에 그럼 고고피싱으로 네 명 잡아놓을게요. 네 명. 가자! 가자! 왔다! 또 인사하잖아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야, 확실히 인사 안 박어? 확실하게 박아. 자꾸 까딱까딱거려. 손맛 좋고 입맛 좋고 눈맛 좋고 다 좋은 갈치낚시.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손맛을 알아버렸습니다. 아, 또 인사하잖아요. 저 왔습니다, 형님. 갈치 사먹 왔습니다, 형님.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왔으면 마 올라와, 마. 삼십팔! 왔으면 올라와야지. 올라, 올라, 올라. 컴온. 어, 여기 또 왔어. 와. 가자! 삼십팔! 야, 미쳤어요, 미쳤어! 여러분, 안 오실 겁니까? 이거 갈치 내가 다 쓸어갑니다, 이거. 올라왔어요, 얘. 어, 너 거기 대기하고 있어. 너 인사 제대로 안 했으니까 거기서 대기. 야, 기깔난다, 기깔나. 하늘아, 이거 보이지, 이거.
가자, 가자. 어, 너 거기 대기하고 있어, 엄마. 넌 아직 밖을 볼 때가 아니야. 조금만 대기하고 있어. 도망가면 안 돼. 오. 아니야, 아니야. 이게 뭐야? 어, 쌍거리가 희한하게 됐어요. 뭐 이런 쌍거리가 다 있어? 와. 될 놈은 될 놈인가 봅니다, 오늘. 봉돌에 한 마리, 바늘에 한 마리. 쌍거리가 이런 식으로 또 나오네요. 기깔나네, 오늘. 오늘 될 놈 될 놈. 야, 너 거기서 반성 다 했어? 이제 올려줄게. 일로 와. 반성 좀 하고 있었어? 올려줄게. 아니, 난 얘가 걸린 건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요. 삼십이 수. 미쳤다리, 미쳤다리, 오졌다리, 미쳤다리. 막시다리, 막시다리, 낚시, 막시, 막시다리, 다리, 다리. 삼십팔로 달려, 달려. 고고피싱 달려, 달려. 어, 또 왔어, 또 왔어. 어, 왔어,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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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삼십팔! 또 왔어, 왔어. 인사하러 왔어요. 또 왔다고 또. 애들이 인사하러 왔습니다. 아유, 그래, 그래. 착한 것들. 다 올라왔어? 어, 잠시 대기. 거기 있어봐. 올려줄게. 일로와. 잘 나오니까 그냥. 신이 납니다, 신이 나. 야, 애들 깨끗하고 사이즈 좋고. 아, 계속 계속 올라오니까. 야, 기깔난다, 기깔나. 벌써 서른세 마리 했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오십 분. 믿음의 삼십팔로 또 내려갑니다. 가자! 개부지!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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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잖아. 또 오잖아. 이봐, 이봐. 밀당, 밀당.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어, 어. 그래, 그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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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쭉 끌고 다 가봐라. 그다음 선배도 평일 십만 원 이벤트. 어우, 저렴한 선비에. Thank you지, thank you. 배도 신조선이라 요번에 올해 뽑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크고 좋아요. 깨끗하고. 저는 그 수심 공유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초반에는 전체적으로 수심 공유를 하시다가 지금 몇몇 분 외에는 안 하세요. 지금 올해 갈치 지깅 두 번 출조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면 그렇게 어려운 낚시는 아닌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좀 힘들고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지만 뭐 너무 어렵게 생각할 만한 낚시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저 같은 초보도 지금 대신에 중요한 거는 수심 체크릴의 수심이 정확하게 맞춰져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선사마다 다 달라서 두 대를 못하게 하시는 선사도 있으니까 그거는 확인하고 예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와, 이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왔어, 왔어? 인사해야지. 공손히 깊게 박어. 인사를 두고 까딱까딱. 어? 어디서 배웠어? 시작도 안 되네, 이거. 혼날라고. 어? 어? 까딱까딱. 싸가졌게. 어? 그렇지. 삼십구! 그렇죠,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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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적당히, 적당히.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음. 잘 왔어. 잘 왔어. 환영한다.
내가 아까 좀 싸가지 없게 인사했어 너. 그러면 안 돼. 에, 에, 저도, 저도 지난주에 아픈 기억이 있는데 그거 치유하려고 왔잖아요. 지금 아주 치유가 잘 되고 있습니다. 치유를 위해선 갈치로 떠나십시오. 갈치가 미래다. 통영이 미래다. 입질이 약할 때는 갈치미끼를 한번 써보라고 하시네요. 갈치미끼로 변경. 과연 갈치미끼에 반응을 해줄지 봅시다. 왔어. 그렇지. 삼십팔. 어우, 갈치로 바꿨더니 바로 무네. 오케이. 어, 나이스. 사이즈 좋아요? 첫 오십 수 돌파자니까 형거를 먹어야 돼. 역시 선상갈치는 최강이죠, 최강. 대충 쓸어 먹어도 맛있는 선상갈치회. 자, 갈치회 한 점 먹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맛있겠죠? 반짝반짝하니 맛있는 갈치. 아, 어. 낚시하는 엄마님, 문어 때는 별로라고 알고 있습니다. 한치 때 스피닝 때 괜찮아요. 저도 한치 로드입니다. 텐빈 때가 아니고 저도 지금 한치 로드 쓰고 있어요. 한치 오머리 그때 그걸로 쓰고 있는데 그거면 충분합니다. 이걸로 다 잡고 있어요. 둘 다 한치 로드예요. 이거는 거치열 그대로 운영하고 있는데 전혀 상관없습니다. 갈치 준비물이요? 채비만 있으면 되죠. 그거하고 갈치 집어등 소형 또는 케미 찌고무랑 같이 케미랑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갈치 바늘은 이 호 쌍바늘 채비를 하셔도 되고 외바늘 채비를 하셔도 되고, 봉돌을 오모리 그 봉돌로 삼십 호 사십 호 준비하셔도 되고, 아니면 쇠봉돌로 삼십 호 사십 호 사용하셔도 됩니다. 텐빈 채비가 종류가 여러 개 있어서 소금 채비, Y자 채비, 뭐 편대 뭐 종류가 많으니까 취향에 맞게 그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저도 처음엔 집어등 쓰다가 아까 터진 뒤로 안 쓰고 있어요. 근데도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케미 바늘 쪽에다가 케미를 다루셔도 괜찮습니다. 어이구야, 사십! 시원하게 해주네. 우와, 오십일 수 풍년이주. 이야, 나이스. 진짜 갈치 풍년인가 봅니다. 저 같은 초짜에게도 오십 수 이상의 성과를 주시고. 아이, 뭐요, 인정해 주시네. 아, 굉장히 편하네. 사장님이랑 사무장님이 아박이를 갖고 가셔서 빙장을 해주십니다. 아, 괜히 빙장했네. 자, 조항 영상 좀 찍고 올게요. 지금 아직 낚시를 하고 있는데 와, 장난이 아닙니다. 뭐. 미쳤어요, 미쳤어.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다 거의 다 꽉 찼어요, 꽉 찼어. 오늘은 쿨러가 다 꽉 차서 두 시 사십 분에 마감하신답니다. 아, 빙정을 다 해놔서 얼음도 없고 채우기도 힘들 지경이라, 원래 어제 같은 경우에는 네 시 반까지 하셨는데 오늘은 두 시 사십 분에 조기 철수, 전원 만쿨 성공. 나 오십팔, 육십 개까지 딱 잡으면 좋은데 십 분 안에 두 시 사십 분에 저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사십, 오십구, 어, 오구오구. 한 마리 더 나와서 깔끔하게 끝내자. 육십으로. 어휴, 어휴. 그렇지. 육십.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버저비터급으로 끝. 나이스. 마지막 육십 수. 예쁜 은갈치 육십 수로 마무리했습니다. 기깔나죠? 반짝반짝하니. 브룩스형 칠십 수로 마무리. 갈치까지 이렇게 하늘이 특히 너무너무 고맙고 이 시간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우, 텐빈 낚시가 이렇게 재밌는 건지는 지대로 경험하고 갑니다. 제가 지금 올해 두 번, 두 번째 만에 육십 수라는 어우, 어마무시한 기록을 세우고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